다들 예상했겠지만 난 차였어. 다짜고짜 고백하는데 누가 받아주겠어. 그런데 오해하지는 마. 나도 나름 인기가 많았거든. 왜 있잖아. 다들 나한테 관심 있는 티내는 거 뭔지 알지? 실연의 아픔 때문인지 나도 동아리 후배에게 관심이 생겼어. 요즘 말하는 썸을 탄다고 할까? 이날도 후배와 톡을 주고받고 있었지. 그런데 후배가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야. 훗, 너무 뻔한 질문이지? 나에게 이런 문제를 내다니 너무 귀엽잖아. 정답은 강력이야. 강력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고 양성자, 중성자들을 원자핵 안에 묶어주지. 멀어질수록 세지지만 일정 범위를 벗어나면 없어져 버리고, 이게 핵심인데 원자핵에 새로운 중성자가 끼어들면 강력이 불안해져서 분열되고 말지. 난 이과 천재라고. 뭐야? 아니야? 내가 모르는 힘이 또 있었어? 저기 혹시 보고 있니? 그럼 그때 왜 그런 건지 댓글로 좀 알려줄래?